통산 약 백육십 개의 골과 약 백사십 개의 도움, 국가대표 백이십육 경기에 출전해 서른세 개의 골과 서른여섯 개의 도움, 월드베스트 일 회, 월드컵 실버볼과 수많은 올해의 선수, 이달의 선수를 수상하며 수년간 첼시를 이끌고 첼시 그 자체가 되었던 선수. 이런 선수가 역대 최악의 먹튀가 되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에덴 아자르, 그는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첼시에서의 마지막 시즌인 십팔 십구 시즌, 리그에서는 열여섯 개의 골과 열다섯 개의 어시스트, 첼시 올해의 선수를 수상하고 아자르는 팀에게 유로파 우승을 선물하며 감동적인 이별을 준비했습니다. 행선지는 유럽 최고의 클럽이자 거의 모든 선수들의 드림클럽 레알 마드리드였습니다. 이적료는 약 천육백억, 마지막까지 천문학적인 금액을 첼시에게 안겨주며 첼시에게는 아름다운 이별, 레알은 이피엘 최고 선수를 영입하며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아자르는 체중이 불어난 모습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레알 측에서는 걱정이 되었지만 첼시의 팬, 블루스에서는 아자르는 원래 프리시즌에 저런 모습을 보이고 정규 시즌에 들어가면 다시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갈 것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말이 무색하게 햄스트링 부상을 시작으로 쎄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슬슬 불안감이 들었지만 천천히 폼을 올리다가 결국 아자르에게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파리 생제르맹과 챔피언스리그 매치데이 다섯 번째 날에 메니의 태클이 아자르의 오른발목에 티타늄을 뒤틀었습니다. 허나 당시에도 큰 문제는 없다고 했고 지금 생각해봐도 아자르의 문제는 자신의 몸관리가 일 순위였기 때문에 태클과는 크게 관련이 없다는 여론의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창 다시 폼을 끌어올리던 에덴 아자르에게 메니의 태클은 아자르에게 치명타를 먹이긴 했습니다. 이후 지금까지 제대로 된 모습은 한두 번 반짝이었고 삼 년 동안 계속되는 부상과 몸관리의 실패는 아자르를 최악의 먹튀로 만들기에 충분했는데요. 하지만 아자르는 첼시 소속일 때도 자기 관리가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자르는 역대급 천재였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재능을 믿고 항상 훈련을 등한시했고 첼시에서의 혹사와 점점 모아가는 나이와 함께 한순간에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의 추락은 예전부터 예정되어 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 에토에 따르면 예전부터 호나우지뉴의 모습을 보며 수차례 아자르에게도 경고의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그때 에투의 말을 들었다면 지금의 아자르는 어땠을까요? 아자르의 첼시에서의 시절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그의 추락이 아직까지도 큰 충격일 것입니다. 이제는 서른두 살의 나이가 된 에덴 아자르. 그는 앞으로 남은 축구 커리어에서 자신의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이피엘 최고의 선수에서 역대 최악의 먹튀까지 에덴 아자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